Enemies, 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death of
오늘 KB스타즈는 염윤아, 박지수, 허예은, 강이슬, 김혜진 선수가 베스트5로 나서겠습니다. 허예은 선수를 주목하셔야겠고 입니다. 삼성생명은 이주연, 강유림, 키아나 스미스, 이해란, 방보람 선수가 베스트5 출전을 하겠습니다.
줘야 네, 좀 더 좀 원활하게 갈 수 있을 텐데요.
인사이드 과감하게 파고 들어갑니다.
네. 자, 확실히 좀 여유가 있죠. 동료들을 찾아준 뒤에 또 동료들이 맞습니다.
있습니다.
네.
이주연, 오, 와, 방보람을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고 방보람이 키아나 스미스 2대2 시도.
오. 네.
좌중간 왼쪽 사이드 강유림에게 석점의 기회, 석점의 기회를 성공시키는 강유림입니다.
네. 자, 지금의 이슈도 어쨌든 좀 키아.
발생이 됐습니다. 박지수 인사이드 찔렀습니다. 염윤아 인사이드 몰고 들어갑니다. 염윤아의 득점, 포스트 플레이에 성공을 합니다.
오, 네, 네. 그렇죠. 좀 안쪽에서 또 발을 잘 빼주면서 자, 빨리 넘어와야죠.
김혜진이 일찌감치부터 압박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네.
키아나 스미스 좌중간 3포인트!
오!
전반
재빠르게 좀 슛을 시도했거든요.
맞아요. 예. 좌중간 45도 박지수 놓치지 않습니다.
자, 확실히 좀 KB스타즈는
수 17대 13 넉점차.
아, 좋아요.
인사이드 배혜윤 one dribble 이후에 가볍게 두 점을 가져갑니다.
네. 네. 자, 확실히 배혜윤이 저 스크린
스크린 받았습니다. 2대2 시도 배혜윤 인사이드.
오!
이야, 그 마지막까지도 집중력을 박지수에게 다시 더블 팀 들어갔습니다.
네.
김민정 완벽하게 상대를 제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역시나 더블팀이 됐을 때, 자, KB.
High post. 오, 지금은 하이 포스트에서 아주 정확한 점퍼가 나옵니다.
아, 네.
2점차 삼성생명이 앞서 나갑니다. 강이슬 top에서 석점!
와.
3포인트 아주 정확하게 림을 꽂았습니다.
네. 네, 좀 상대가 좀
배혜윤 신이슬에게 다시 인사이드 과감하게, 아, 결국은 성공시키는 신이슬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좀 날카로운 돌파가 있는 선수거든요.
Middle range 패스 아웃, 패스 미스가 됐습니다. 김혜진 속공 기회, 김혜진이 마무리합니다.
네, 네.
가로채기에 이은 속공까지 마무리합니다.
그렇죠. 지금 역시나 수비로서 좀 분위기를 바꾸는. 그렇죠.
김민정 정면 3포인트 들어갑니다.
와.
이야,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외곽이 하나 나왔어요.
네.
삼성생명 공격 기회는 계속 가져갑니다.
오!
오! 우와, 이게 또 들어갔어요. <laughs> 와!
네. 자, 오늘 정말 되는 날인가요?
그러게요.
네.
와.
본인도 약간 좀 멋져가.
배혜윤 미들 레인지까지 이동. 강유림 왼쪽 사이드 정확하게 2점 성공하는 강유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반 1, 2쿼터가 마무리가 되는군요. 2쿼터 중사의 공격 강이슬 바운스 패스 박지수가 올라갑니다.
네.
이야, 박지수가 다시 돌아왔네요.
그렇죠. 좀 굉장히 좀 먼 위치였었는데.
정면 염윤아에게 뿌려줬습니다. 허예은 좌중간 3포인트 허예은 들어갑니다.
와, 네.
아, 외곽에서 볼이 아주 정확하게 돌아갔습니다.
그렇죠. 네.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박지수 놓쳤고요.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리바운드 결국 마무리 박지수.
아, 네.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네.
삼성생명의 득점이 약간은 좀 말라 있습니다. 허예은 좌중간 3포인트 정확합니다.
와!
석점차 따라붙는 KB스타즈입니다.
네. 자, 확실히 좀 강심장이죠.
한 점 차 혹은 동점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 강이슬 3포인트! 결국 강이슬의 3포인트!
와!
승부는 원점으로 54대 5.
네.
강이슬 스크린 받았습니다. 좌중간 3포인트!
와!
결국 강이슬 터지기 시작합니다.
네.
결국은 터지는군요.
맞습니다.
외곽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오른쪽, 와! 야, 이 각도에서 슛을 성공시키는군요.
와! 네. 하. 네.
코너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네.
키아나 스미스 정면 3포인트!
와!
결국은 석점 삼성생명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쿼터 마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역시 또 키안.
자, 마지막 4쿼터 시작이 됐습니다. 배혜윤 high post jumper 정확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번 쿼터는 삼성생명이 이은미 리바운드, 김민정 박지수에게 투입. 박지수 인사이드 완벽합니다.
아, 그렇죠.
완벽한 피벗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볼을 많이.
KB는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안으로 찔렀습니다.
아, 잘 들어갔고요.
이해란, 이해란.
네.
아, 이런 high-low는 정말 보기 좋네요.
그렇죠. 네. 또 삼성생명이 즐겨 쓰는 패턴입니다. 키안.
두 점 차. 김민정 인사이드.
아, 네.
김민정이 안으로 자르고 들어갑니다.
박지수의 어시스트는 또 김민정의 지분이 아.
시간이 없습니다. 오, 들어갔다가 나오는군요. 인사이드. 결국 강유림이 마무리합니다.
오! 네.
오, 백업을 진짜 잘해줬어요.
그렇죠. 자, 배윤 선수가 좀, 네.
지금은 완전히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강이슬 오른쪽 사이드 3포인트!
아.
강이슬!
네.
야, 결국은 강이슬이네요.
네. 정말 자비가 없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3포인트!
와! 네.
와, 키아나 스미스의 석점, 그리고 배혜윤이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네. 저 배윤의 트리플 더블이 달성이 됐고요.
네.
또 그렇게 좀 터지지 않았던 외곽 역시도.
다시 박지수가 볼을 잡았습니다.
자, 패스 줄 곳만 찾고 있어요.
High post jumper 박지수도 연결을 하고 득점이 마무리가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박지수가 공격의 의사가 전혀 없었거든요. 네.
개인 통산 8번째 트리플 더블 양팀.
물론 뭐 삼성생명 입장에서는 오늘 이렇게 경기를 이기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쉬울 수 있긴 하지만, 자, 그래도 오늘 다득점 정말 좋은 경기를 펼쳤고, 배혜윤 역시도 정말 아쉽게 놓쳤던 트리플 더블을 오늘 또 달성을 했거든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85대 77. 경기도 재밌었고 의미 있는 기록 또한 오늘 나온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죠. 한 경기에 트리플 더블 선수가 두 명이 나왔다는 부분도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 자, 배혜윤은 통산 첫 트리플 더블, 또 박지수는 이번 시즌 세 번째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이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강이슬 선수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네.
오늘 경기 정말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사실 초반에는 잘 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KB스타즈의 모습이 좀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초반의 분위기 좀 어땠나요?
저희가 약속된 수비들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한테 쉬운 득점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공격에서도 많이 뻑뻑해져서 어려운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후반전에 3쿼터에 무려 31득점을 몰아넣은 KB스타즈예요. 강이슬 선수뿐만 아니라 허예은 선수, 박지수 선수까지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하프타임 때 조금 정리하는 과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나왔나요?
사실 감독님께서는 약속된 플레이가 안 되니까 사실 뭐라고 지시를 할 수 있는 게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선수들끼리 좀 괜찮으니까 다시 정리해서 하자는 얘기를 했었고, 저희가 전반에 좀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 같으니까 후반에 좀 더 적극적인 수비와 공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도 그렇고 오늘 경기도 그렇고 이 석점슛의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는데 요즘 어떤 컨디션의 비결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그냥 <laughs> 저번 경기랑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적극적으로 하자라고 나왔고, 개인적으로 좀 처지지 않으려고 계속 기분을 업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슈팅 연습 또한 많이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어요.
올 시즌 9연승 다시 한번 타이를 달성했는데요. 10연승도 욕심이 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경기에 대한 욕심도 조금 밝혀주시죠.
저희가 지금 1위를 하고 있는데 우승 확정하는 순간까지 최대한 열심히 해서 계속해서 이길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아까 스스로 분위기를 좀 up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좀 up이 되나요? 본인만의 좀 비결이 있다면요.
그냥 좀 우울한 생각을 하지 <laughs> 않고 선수들한테 그냥 괜히 장난도 치면서 스스로를 좀 업시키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경기나 그런 부분에서도 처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기분이 좋을수록 경기가 잘 풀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시즌 두 번째 9연승 역시 축하드립니다. 긍정의 힘, 예, 강이슬 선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